바로 위에 있어요. 그리고 철판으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속에 냉기와 습기가 없어. 불이 싫어하는 게 이제 냉기 습기인데 없어. 그래서 너무 잘 타는 거예요, 난로는. 그러니까 굴뚝도 위에 있는 게 보다 옆에서 이렇게 붙어가 나가. 그리고 열 효율을 더 좋게 만드는 난로 보면 하향식이라 해가지고 거꾸로 이렇게 하향식으로 해가 타는, 또 다중연소를 해가지고 1차 연소에서 800도 지점에 그 다 안 타는데 2차 공기 주입을 하면은 그지 1500도까지 올라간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중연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막 아주 발전의 모습이 보여. 발전이 많이 됐어, 우리나라도 난로가. 근데 그래서 이제 이 열이 너무 쉽게 빠지니까 난로는 댐퍼를 막기도 하고 공기구를 조절한단 말이야. 그래서 안에 적은 열기라도 버닝 타임이 오래 가게 하는 것이 난로의 열 효율이 좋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난로는. 근데 그게 반해가지고 구들은 이 바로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수평으로 가는 거단 말이야. 그러면 수평으로 가면은 아궁의 불이 그 고래 속으로 수평으로 해가 굴뚝으로 냉기 습기를 밀어가지고 그 높은 굴뚝으로 냉기 습기 무거운 거를 밀어 올리는 아궁에 미는 압이 없잖아. 그게 전부 다 밖으로 기 나온다든지 안 그러면 아랫목에만 열이, 아랫목만 탄단 말이야, 이게지. 그러면 아궁이에서 열이 고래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굴뚝으로 미날하게 나오는 데에 어떻게 하면은 되느냐 하는 그 이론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것을 무운구들연구소에는 8가지로 역기, 육낙, 돈산, 역행, 주류, 자침, 돈리, 재수 이 8가지가 있어. 자, 8가지가 여기인데 역기는 거슬리 일어난다는 거야. 자, 우리 무술을 하더라도 처음에 힘을 모으잖아. 이렇게 역기. 응? 역기. 그 다음에 육낙, 코피 육자 때리질 낙자. 코피가 툭 때리듯이 기운을 모아서면 탁! 이게 무술 아니야. 그 다음에 돈산, 한꺼번에 편단 말이야. 그러면 무술도 역기, 육낙, 살펴야 될 거 아니야. 공격하기 전에. 이게 편단 말이야. 살핀다, 얘. 그 다음에 역행, 힘있게 간단 말이야. 힘영자 갈행자. 살핀 뒤에는 힘있게 쥐박아야 될 거 아니야. 무술에 있어서는. 그 역행이야.
그러면 주류 헛팡 치면 안 돼. 거기서 머물러야 된단 말이야. 공격 주류 머물줬자 머물렀자. 그래가지고 꺾어질 자자 잠겨진다. 머물러가 꺾어버려야 된단 말이야. 부숴버려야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돈니 빠져나오는데도 살피가지고 마지막에 가지를 가지고 거둘 숫자 마지막에 노는 게 무술 아니야. 기본 역기, 육낙, 돈산, 역행, 주류, 좌침, 그 다음에 돈니, 재수, 이것이 무술의 기본이야. 자, 글씨도 첫 번째는 역기, 역기, 육낙, 붓을 패야 되잖아. 돈산, 역행, 주류, 머물러 가지고 꺾어 좌침, 누에 머리를 만들어 붓을 패가지고 걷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붓글씨요. 자, 구들도 초먼지 거슬리 일어나는 거야. 내일 실험을 할 때 한번 봐봐요. 불을 지피면 아궁에서 처음에 불이 싹 들어가다가 밀리가지고 놓으면서 꺼져. 처음에 아궁에 불이 들어가면은 여기는 양이고 저 안에는 음이 아니야. 음양이 이렇게 대치한단 말이야. 요만한 통에다가 뜨신 물하고 찬물을 이렇게 부으면은 처음에는 찬물, 뜨신 물이 이렇게 2분으로 나눠졌다가 조금 있으면 뜨신 물은 올라가고 찬물은 밑을 깔려. 실험을 해보면은 그 처음에 불 오면은 고래 속에 비어가 있기 때문에 아궁에 불이 들어가다가 냉기 습기가 밀리가다가 민단 말이야. 그러면 불이 아궁에 다시 밀리 나오는 게 역기단 말이야. 그지? 밀리 안 나오게 하는 것이 역기예요. 이 기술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내일 해봐. 불 꺼져. 그래 몇 번 들어가야 돼. 그러면 코피 육자 떨어질 낙자. 코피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건 냉기를 말하는데 고래 속에 모든 사람들이 구두를 놓을 때 아랫목보다 웃목으로 고래 바닥을 조금 더 높이죠. 예? 그게 틀린 이야기다 그게. 나는. 웃목으로 갈수록 낮아야 된다 그게요. 고래 바닥은. 불은 위에 뜨고 냉기는 밑으로 꺼지는 거니까 불은 웃목으로 밀어야 되기 때문에 구들장이 점점 점점 높이 낮아야 맞단 말이야. 그래 불이 잘 지내갈 거 아니야. 높은 데로 가는 거니까. 구들장은 웃목으로 갈수록 점점점 높여야 돼. 그리고 수평으로 바르면 아랫목이 두껍잖아. 불이 많이 닿는 데는. 그게 맞단 말이야. 근데 고래바닥은 굴을 놓기 쉽게 따라 올라간단 말이야. 보통 사람도 생각 없이. 그러면 냉기 습기를 웃목으로 보내야 되는데 높으면 힘이 들 거 아니야. 냉기 습기는 무거워서 밑으로 깔아놓는 성질이라. 그게 웃목으로 낮아줘야지. 고래바닥이. 그게 육낙이단 말이야. 육낙.
우리 집의 구들은 다른 데하고는 좀 더 반대가 많아. 기능으로 놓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니까 구매에다가 쩔쩔 끓지. 저거는 안 되니까는 위에 뭐 보일러를 깔고 구들 복층 난로니 뭐 희한한 소리를 했지. 그 돈산 아랫목에서 불을 패야 되잖아. 패가 가야 되는데 그래야 아랫목도 높게 뜨셔야 되잖아. 전부 다 줄고래로 그냥 불이 많이 가라고 넓히고 고래구멍을 넓히고 중간에 좁힌단 말이야. 그건 물리론이야. 물은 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좁혀놓으면 좁게 되고 넓혀놓으면 많이 나가는데 불은 위로 뜨는 거 아니야. 위로 뜨는 거는 불이 글로 가려면 구들장을 높이 줘야 글로 가는 거지. 방 옆으로 불을 펴려면 구들장 점점점 높이 줘야 글로 가는 거지. 구멍을 크게 한다고 거기 가난 옆에는 냉습이 많은데 안 가. 한두 멍으로 가버리지. 생각해봐요. 자, 고래 높이가 보통 그 사람 한 45cm 높더라고. 그러면 아무리 좁히도 요 정도는 넓을 거 아니야. 요 정도가 45도면은 굴뚝 200mm하고 막 먹잖아. 그걸로 다 가버린단 말이야. 그러죠? 굴뚝이 보통 직경이 200mm 굴뚝을 하잖아요. 그럼 200mm를 이렇게 늘어놔봐. 그럼 45cm 늘어나면 요 정도 두께가 나오겠잖아. 그러면 굴뚝 구경하고 고래 구멍 하나만 해도 그걸로 불이 다 가버린단 말이야. 그지? 그게 물은 세로 뚝으로 트고 막고 불은 가로층으로 트라 그런 거야. 불은 오르는 것이고 물은 내리는 거예요. 자, 비가 내린다. 예? 물은 밑으로 내린다. 비가 내린다. 그럼 우산이 이렇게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우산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물이 요렇게 빠지라고. 그러면 불은 오르는 거 아니야. 물은 내리잖아. 불은 오르는 거 아니야. 그럼 우산을 거꾸로 놨을 때 손 미구인 같이 이렇게 불이 퍼진단 말이야. 물이 요렇게 내리듯이 불은 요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불은 우산을 거꾸로 놔야 되고 물은 우산을 바로 쓰는 거야. 그게 불을 패는 거 아니야. 그 이치가 돈산이다 말이야. 돈산. 예? 수평 줄고래는 안 돼. 그러면 옛날에는 다 줄고래 놨는데 불이 퍼졌다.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부정형 구들장을 이를 맞춰가 아무리 잘 놔도 밑에 흙 위에 흙을 밟으면 밑에 틈새를 다 못 막아. 그럼 전부 다 흩은 고래단 말이야. 구조는 줄고래, 보이는 줄고래지만은 기능은 다 흩은 고래인 거야. 근데 지금은 안 그렇잖아요. 뚝을 딱 싸가지고 진흙 발라가지고 규격서로 탁 현무암으로 엎으면 진짜 명실공히 그 줄고래지. 불이 안 퍼져.
그러면 역행. 불이 세게 가야 된단 말이야. 조금이라도 늦게 가면은 냉기 습기 다 죽어버리는 거야. 옛날에 불을 세 번 때 했잖아요. 아침 해먹고 점심 해먹고 저녁 해먹고 소주 끓이면 네 번을 끓이도 우목은 냉골이요. 아랫목은 시커멓게 타더라도. 불이 힘차게 가야 되는데 못 가는 거예요. 냉기 습기가 딱 막고 있기 때문에. 그 고속도로 진입하는데 나들목이 항시 정체 구간이 나들목 아니야. 맥힌단 말이에요. 자, 아랫목에서는 이렇게 나가지고 불이 퍼졌다. 우목에 연도 하면 연도 바로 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우목에다가 일자만 막아놔도록 배연구가 두 개 생기니까는 불이 이렇게 중간에 가지고 이렇게 퍼지가 나가겠잖아. 주류. 그리고 바로 나가는 것보다도 이렇게 퍼지니까 불길이 길어지니까 불이 오래 머무니까 축일이 더 된단 말이야. 그게 주류야, 주류. 자침. 그러면 냉기 습기가 쫙 밀다 보면은 밑으로 굴뚝으로 자침관에가 빼줘버려야, 불을 떼나 안 떼나 빼줘버려야 압력이 해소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아궁의 불이 쉽게 우목까지 도착한단 말이야. 압력이 없으니까. 응? 처먼지 밀려가 불 안 들어가는 거는 끝까지 안 들어간단 말이야. 구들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조금만 밀어줘도 냉기 습기는 무거워서 밑으로 처지는 것이라 밑에 굴뚝으로 싹싹 빠져버린단 말이야. 그럼 빠지면서 아궁의 불을 땡겨준단 말이야. 운목으로. 그럴 거 아니야. 내려가면서 땡겨주니까. 집 지었지요. 이쪽에 거실문 탁 닫으면 저 방문이 팍 열리잖아요. 그런 거 봤죠? 문 탁 닫으면 저쪽 문이 확 열리는 거예요. 마찬가지요, 그것이. 그게 자침이요. 냉기.
저게 지금 저 파란 거 저걸 지금 자침.
그렇죠. 밑으로. 예, 자침. 그 다음에 돈니. 이건 연도를 말하는데, 자, 굴뚝을 보통 200mm 하잖아요. 일반 한 3m 방. 200mm 올린다. 그럼 이거는 양에 올라가는 거예요. 뜨거운 열기가, 연기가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냉기 습기는 무거우니까 밑에 굴뚝 개자리에 머물잖아요. 그러면 음양이 나눠지잖아요. 근데 연도는, 옆으로 가는 연도는 음양이 없잖아요. 그러면 굴뚝이 200mm고 연도가 200mm면은 절반은 냉기 습기층이요. 그러면 100mm 역할밖에 못하니까 이 길이를 400mm를 해주라는 거예요, 나는. 냉기 습기층을 여유를 두면은 온기는 온기대로 빠져나가야 될 거 아니야. 굴뚝으로 여기가 싹싹 빠져야 불이 깊이 들어가고 방이 뜨시지. 사람도 똥을 싹싹 누워버려야 건강한 것이지. 똥은 안 쌌는데 배는 부르간데 먹을 거 줘봐야 먹겠어요? 배가 고파야 먹고 싶지.
굴뚝으로 연도로 배연이 잘 돼야만 아궁의 불이 계속 들어가는 것이, 고온이 계속 운목으로 가는 것이지 연도가 지체 현상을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 내용이 돈이단 말이에요. 돈이. 재수는 마지막에 엄수 가지를 제자 거둘사 연기가 나왔다 안 나왔다 하면 안 돼. 계속 뽑아줘야 되네요. 이 난로는 바로 올라가니까 불을 억제시키고 연도로 막고 아궁이 조절하고 그런 기술이 발달했다면은 냉기 습기가 없기 때문에 구들은 그런 수평적인 긴 과정을 그런 연구한 사람이 누가 있단 말이야. 공부 안 하면 안 뜨셔요. 내 자료를 아무리 많이 보더라도 실제로 구들 교육의 실습 내한테 안 보면 한 60%는 알아갈까? 교육비 아끼려고 그냥 내 자료만 열심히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안 돼. 내일 실질적으로 방을 한번 놔봐요. 운목 아랫목은 안 뜨시다니까 오히려 나는. 내일 실제로 놓고 하면 돼. 이것이 이제 무운구들의 기본 교리요. 기본 내용이요. 이 외에도 이제 큰 방은 또 다른 내용이 많이 있지. 이게 이제 기본 음양이. 그래서 이 양의 네 가지가 음의 네 가지하고 딱 아구가 맞단 말이야. 이 아궁이는 굴뚝 들어갔으면은 빠지고, 미는 그 두 개가 상부상조하는 그 내용이 딱 음양으로 나눠가지고 서로 연결해 놓은 거예요. 이것이 무운구들의 활용기법의 기본 골격이요. 자, 그럼 이거 하나 한번 해보자고. 이거는 이제 글씨인데, 구들은 많이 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글씨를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쓰면서 가르치니까 빨리 알아듣더라고. 그래서 이게 이제 마제 잠두 아니야, 현일자. 앞에는 말발굽 같이 만들고 뒤에는 누에 머리, 잠두, 누에 잠자, 머리 두자, 마제 잠두로 이렇게 쓰는 게 있는데, 그 과정이 역기, 육낙, 돈산, 역행, 주류, 자침, 돈리, 재수 이 8가지 불꽃이 쓰는 거야. 그래서 내가 글씨 쓰는 사람 아니잖아요. 이렇게 맨 노가다 하는데. 근데 좀 손이 떨리니까 가깝게 쓰지만은 8현으로 쓰면은 이런 글씨가 나온단 말이에요. 초보자 글씨는 아닌 것 같지만은 초보자 글씨요. 그린단 말이야. 이것이 이제 내가 서예를 했는 것 같으면은 오랫도록 하다 보면 명필이 되겠지. 8현으로 하면. 무술과 글씨나 서예나 구들이 8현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